안녕하십니까. 포디에스아이 김다빈입니다. 오늘은 스프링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을 처음 만드실 때 2D 쪽으로 들어가셔서요. 헬릭스를 클릭해 주시고요. Top view에서 원을 하나 만들어서 위쪽으로 쭉 빼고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나사선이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원 크기를 300 정도로 주고요. 아래도 300, 그리고 높이를 한 800 정도 준 다음에 턴은 몇 번을 회전시킬 건지에 대한 회전수인데요. 저는 한 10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고 나면 지금 스프링의 기본 뼈대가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설정 부분으로 들어가셔서 헬릭스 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Editable Spline이 있습니다. Editable Spline을 클릭해 주시고 렌더링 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두 번째 있는 Viewport를 체크해 주시면 지금 뼈대에 조금의 살이 붙어서 모양이 3D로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두께가 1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한 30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께가 완성돼서 스프링이 보이지만 렌더링을 돌려보시면 지금 화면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건 아직도 2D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화면에 보이게 하려면 첫 번째에 있는 renderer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렌더링을 돌리게 되면 두께를 준 2D 스프링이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프링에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으실 때에는 여기 아래가 애니메이션 바인데요. 그래서 auto key를 눌러주시고 본인이 넣고 싶은 프레임 쪽으로 가신 다음에 저는 50프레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을 클릭해 주시고요. Z축으로 해서 스프링이 축소될 만큼 살짝 눌러주시고 다시 100으로 간 다음에 0프레임에 있는 것을 클릭하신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100프레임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재생하게 되면 스프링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스프링의 애니메이션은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하시면 되고요. 맥스에서 스프링을 만들고 그리고 구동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맥스에서 뿐만 아니라 인벤터에서도 스프링 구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인벤터로 만든 영상인데요. 인벤터로도 맥스와 똑같이 스프링 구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벤터에서 스프링 구동을 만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